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서머너즈워. 시험의 탑 백 층만 클리어하면 초월의 소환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중급 소환서 마지막이죠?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준비는 끝났습니다. 이것만 깨도 전설을 주기 때문에 전설 주문서 무조건 사성 쓰는 거. 자, 리더 스킬 불뱀 여기선 해당 안됩니다. 그래서 저는 물실프를 데리고 갈 거고요. 물실프 오성입니다. 오성이고 룬은 이렇게 십오 강 우리 보상으로 줬던 거 착용하고 있습니다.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절망이랑 시너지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가지고 받은 거, 어, 쾌 보상으로 받은 거 그냥 주잖아요. 이거 초보자분들은 그냥 갖다 끼시면 되고요. 불뱀 같은 경우는 역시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오성도 있고요. 대신에 치명 확률은 백 퍼센트를 맞췄습니다. 사 번 룬에 치명 확률인 거를 강화만 십오 강 해주시면 어차피 자동으로 맞춰지고요. 더 좋은 룬은 일단 안 꼈습니다. 이대로 갈 거고요. 불뱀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아티팩트는 당연히 십오 강으로 해놨고요. 비카우걸입니다. 비카우걸, 빛속성 던전 열렸을 때 비던에서 먹는 녀석이죠. 이 녀석 우리 보상으로 받은 거 폭집으로 줬습니다. 이것도 제가 구한 게 아니에요. 그냥 공짜로 준 겁니다. 자, 이 녀석은 패시브가 정말 사기적이죠. 상대편의 게이지를 계속 깎는 녀석입니다. 그리고 프란, 음, 이 녀석입니다. 이렇게 세팅이 돼 있죠. 이것도 보상으로 받은 거죠. 음, 그리고 스킬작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정화의 손길 이 턴, 그리고 요정의 축복 사 턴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조합몹 시그마레스, 불, 물닭이죠. 물닭. 물닭 이거 보상도 뭐 한 게 없습니다. 어차피 준 거 그냥 갖다 낀 겁니다. 다 그죠? 조합몹만 세팅 나오시면 그냥 다 되는 겁니다. 물실프만 보상으로 쾌 뭐지? 그 신규 보상으로 받은 거고요. 골라서 받는 거. 그럼 바로 let's go. 이 멤버만 맞추신다면 저도 지금 백 층은 이걸로 돌고 있습니다. 일 년 넘은, 일 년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이걸로 진행하고 있고요. 처음에 물실프로 이렇게 하고 게이지가 좀 있는 녀석들은 빛카우걸로 게이지를 깎고요. 여기서 또 우리의 물닭이 전체 광역기를 쓰죠. 얼리는 스킬을 씁니다. 불뱀 같은 경우는 풍속성을 때려주시면 됩니다. 물속성을 때리면 가끔 빗나가는 게 좀 뜨기 때문에 게이지를 못 빨더라고요. 그리고 물실프의 두 번째 스킬도 아시죠? 요 게이지를 밉니다. 게이지도 밀고 빗맞음도 디버프까지 걸어버리니까 굉장히 좋습니다. 절망까지 터지면 더 좋았는데 절망이 안 터졌죠?
자, 이렇게 반각이 있는 녀석한테 두 번째 스킬을 써주시면서 한 마리씩 잘라주시면 되고요. 반각이 있으니까 한, 반각이 있는 녀석들 위주로 때려주시면서 때려, 이렇게 게이지 한 마리씩 정리해주시고, 그리고 비카우걸은 이렇게 게이지가 살아있는 녀석들이 있어요. 때리시면 게이지가 깎여서 저 녀석의 턴이 밀립니다. 뒤로. 그래서 폭주를 줘야 돼요. 폭주가 터지면 게이지 높은 녀석들부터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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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쏴가지고 게이지를 최대한 밀어버리는 거죠. 상대편 턴이 안 가게. 그럼 우리 턴이 또 오니까 우리 편일 때, 우리 편 턴일 때 때려주면 되죠. 엄청 쉬운 메커니즘입니다. 뭐 한두 대 맞는 거야. 아프지도 않죠. 자, 이건 누굴 때릴까? 물속성이니까 불속성을 때려주는 게 좋고요. 게이지를 치면 이 밑에 있는 피통 아래에 있는 저 파란색 게이지가 계속 깎여 나갑니다. 그러면은 저 녀석의 턴이 영구히 안 오게 할 수도 있습니다. 비카우걸이 있다면 정말 환장합니다. 턴이 안 가요. 음. 그래서 저 녀석을 아레나에서도 사용하시는 분들을 많이 봤어요. 굉장히 골치 아프거든요. 저 녀석이 있으면. 자, 누굴 때릴까? 그리고 이 녀석은 기본적으로 기본 공격이 반각이에요. 그래서 반각을 이렇게 이렇게 쏘기만 해도 다 걸립니다. 아주 좋죠. 리페어리 퀸으로 위험한 녀석은 해제를 시켜주면 되고요. 여기서 좀 스킬을 아끼면서 넘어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다음번에, 다음번을 지금 이게 일 페이지잖아요. 이 다음 층으로 넘어갔을 때를 위해서 스킬은 최대한 아끼면서 평타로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이거 광역 얼리기 다 쓰고 가면 안전하긴 하겠지만 다음 턴에서 광역 얼리기가 쿨이다. 시작이 안 돼 있어도 쿨이다. 그럼 정말 골치 아프거든요. 한 마리 남았을 때는 그냥 앞에 거 스킬 막 누르기만 하셔도 게이지가 계속 깎이기 때문에 저 녀석 턴이 안 가요. 그냥 계속 맞다 죽습니다. 비카우골이 핵심입니다. 아주 좋아요. 자, 이거 스킬 아끼고 왔죠? 얼려버립니다. 자, 여기서는 불 발키리 있죠? 저 녀석은 자체 패시브가 부활입니다. 그래서 지금 전사의 귀환 스킬 터졌죠? 바로 부활시켜버립니다. 패시브예요. 그래서 얼려 있어도 스킬이 발동이 됩니다. 그래서 한 놈만 패시면 됩니다. 저는 왼쪽에 있는 녀석만 계속 때렸죠. 그래서 이제 가운데랑 오른쪽 녀석이 패시브가 터졌었기 때문에 이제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정말 쉽죠? 그렇습니다. 이 녀석들 패시브 그냥 빨리 쓰게 하면 됩니다.
어, 뚜시 끝났죠? 어, 엄청 쉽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 멤버만 맞추면 오성이 지금 두 마리나 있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쉽게 깹니다. 이거 전부 다 오성이었어도 깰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음, 이 스킬, 그거, 스킬만 좀 이해하시면 엄청 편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노말 백 층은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요령만 파악하시면. 자, 남보스입니다. 남보스 같은 경우는 비카오글만 있다면 그냥 껌입니다. 껌. 이게 무슨 얘기냐면 게이지만 안 가게 하면 됩니다. 이 녀석이 공격을 못하게만 하면 되기 때문에 우리 물실프는 두 번째 스킬이 전체 게이지를 깎는 거죠. 광역으로 게이지를 깎는 스킬입니다. 이거 게이지가 잘 안 깎이긴 했는데 광역이기 때문에 양쪽 수정 게이지까지 컨트롤 해주시면 됩니다. 반각 넣고 때려주시면 그만이라 엄청 쉽죠? 그래서 쉽게 말하면 뭐냐, 자동 누르고 보스만 찍으세요. 그냥. 네, 자동 누르고 보스만 찍어 놓으면 끝났습니다. 와, 이거 뭐지? 너무 쉽죠? 오토 사냥이다. 자, 비카오걸이 계속 게이지 깎죠. 남보스 턴이 안, 안 갑니다. 자, 좀 수정들이 우리 때리는 것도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아프지도 않아요. 몇 대 맞지도 않죠? 와, 이게 뭐야? 이렇게 쉬워? 그죠? 너무 쉽죠? 노멀은 이렇게 쉽습니다. 그러면서 초보자분들은 여기서 전설 받고요. 보상으로 초월까지 챙겨주는 겁니다. 와, 사성 하나, 여기서 오성 하나 먹었으면 좋겠고, 초월로 오성 하나 먹어서 오성을 두 마리나? 그런 행복한 상상을 하면서, 자, 바로 받아줘야겠죠? 백 층 클리어하면 skill up 시켜주는 요걸 받을 수가 있는데, 요건 사성한테 줄 수 있습니다. 물실프가 너무 잘했으니까 주면 좋겠지만, 어, 그냥 불요기 줄게요. 저는 불요기를 키우고 싶어요. 자, 초월 받고 싶은 거 스킬은 가지고 싶은 녀석한테 주시면 되고, 초월은 와, 제발 좋은 게 떠라 하면서 뽑아주시면 되고요. 오성 무조건 나오는 거니까. 자, 이제 상급 소환사로 넘어갔습니다. 상급 소환사는 시험의 탑 사십 층 하드가 보이고요. 미군 클리어, 월드보스 B. 오, 이렇게 가서 와우, 시험의 탑 헬 일 층까지 있네요. 음. 자, 그럼 이제 신비 한 장 있고요. 비담 어둠, 비담, 빛과 어둠의 소환서는 좀 구십 층 깨면 줍니다. 저 수동으로 다 깨고 올라왔습니다. 저 멤버로. 멤버 바꿀 일 없습니다. 저걸로 노멀 그냥 일 층부터 백 층까지 다 깨집니다. 자, 빛과 어둠의 소환서 갑니다.
아우, 번개 안 쳤구요. 번개 안 치면 다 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그냥 다 창고에 넣으세요. 미라라니. 자, 이제 강제 번개 두 번이 남았네요. 여기서 뭐가 뜰까? 가자! 아이? 아, 물사무라이라도 주지, 조합몹이라도 좀 주지, 풍사무라이라니요. 자, 이제 끝났습니다. 바로 초월의 소환서가 남았고요. 신규 몬스터 확률 업으로 뽑겠습니다. 뭐가 줄 것인가? 이걸 기다렸다. 가자! 응? 응? 아니, 물요정 실합니까? 아, 나 이거 진짜 본캐도 없는 녀석이라고요. 아, 본캐도 못 먹은 녀석인데 가지고 싶었던 녀석이 여기서 나와버렸네요. 맙소사. 이거는 초보자분들 영상 그거 도움 드리려고 만드는 거라 의미가 하나도 없단 말이죠. 아이고, 물요정왕 정말 가지고 싶었던 녀석인데 기쁘지가 않네요. 맙소사. 이기정을 할 게 아니라서 <laughs> 음, 슬픕니다. 자, 이 녀석은 정말 무서운 녀석입니다. 아레나 아군몬스터의 공격 속도가 삼십삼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 증가 리더고요. 그리고 기본 공격이 이 턴간 빗맞음 확률을 높이고요. 광역입니다. 모두에게 피해를 주고 각각 칠십 퍼센트 확률로 공격 속도 일 턴 감소시키고 스킬 쿨 타임을 일 턴씩 증가시킵니다. 와, 정말 좋네요. 스킬이. 읽기만 해도 좋네요. 그리고 패시브가 정말 무섭죠. 죽음의 순간에 정령계로 돌아가 삼십 퍼센트 체력으로 부활합니다. 분노의 귀환이 발동할 때 모든 적에게 큰 피해를 줍니다. 와, 패시브인데 이거 몇 개가 들어가야 돼 이거. 무시무시하네요. 이 녀석은 죽이면 바로 제자리에서 일어나서 광역 공격이 즉시 나갑니다. 그런 무서운 녀석이죠. 아, 그래도 한번 써보긴 해야겠네요. 음, 이게 어딥니까? 초월에서 쓸만한 녀석이 나오긴 했네요. 아주 좋습니다. 모두 다 초월 받을 수 있습니다. 노멀은 아까 보셨다시피 백 층은 제가 말한 이 멤버 그대로 짜셔가지고 가시면 너무 쉽게 깨기 때문에 어려울 게 하나도 없습니다. 물실프는 뭐 신비 뽑다가 나오셨으면은 굳이, 굳이 신규 유저 지원으로 받지 않으셔도 되지만 없으신 분들은 받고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도움이 됩니다. 많이 도움이 돼요. 특히 시탑에서는 꾸준하게 계속 쓸 수 있으니깐요. 음, 참고해주세요. 그럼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